B 하나 삥 까줄게.
B.
기다려, 기다려, 대기.
아니, 아니, 그냥 가, 그냥 가. 없어, B 없어, B 없어, B 없어.
일단 삥 까놨다. 일단 삥 까놨다.
빠르게 가면 된다.
아.
빠르게 가면 된다.
저 낚시. 설중.
내 비, 내 비통.
자리 잡아, 자리.
중통, 중통 하나.
노들이다.
내 비통.
중 앞에, 중 앞에.
맞아. 노들, 노들.
적배, 적배 짤.
너들.
적배 폭로드.
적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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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적배.
맞아, 맞아, 맞아. 체크, 체크.
적배 하나 더.
됐다.
하, 하다 해라.
라스.
하더.
라스.
폐기, 씨. 야, 야, 잠깐만, 나는
나이스.
굿.
권총 폐기.
좋아 좋아 좋아.
갈 수 있다, 갈 수 있다.
씨발.
야,
권총
권총 폐기 내 거이, 씨발.
야, 공칠 라운드 가자.
권총 패기는 좀 이따 자몽
야, 고, 야, 뭐야.
어.
가자.
다 이기고 가자.
그래.
자, 화이팅. 집중.
시원하게 가자, 시원하게.
음.
오케이. 전진 조심해라.
폭, 폭 온다, 폭. 초반, 초반 폭 온다고.
아, 야, 에이,
아, 왜 그래.
폭 온다.
조심. 나이스.
나이스 폭.
포크 전진 하나 짤.
응.
맞아, 포크 폭. 체크.
중전진 하나 있다.
맞아, 맞아.
활주 봐라. 중전진, 중전진. 아, 씨. 쏘리, 쏘리. 나온다, 나온다.
어, 야, 씨발, 이거 머리 따, 이거.
아, 까비, 까비.
아프다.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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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됐다, 됐다, 됐다. 괜찮다, 괜찮다.
폭 빼고 와, 폭.
까비, 까비.
뭐, 천천히 해도 되겠다.
음, 천천히 가도 된다.
음.
어, 야, 연막 쓰레기.
우리,
내 연막 쓰레기.
오케이.
어, 아니네, 제대로 깠네.
아, 포크 자꾸 삥나지. 아, 미치겠다.
핑.
어, 중통 아무도 안 봤다.
낙하 있다.
낙하 있다.
낙하 지원 가자.
나이스.
또 밑에 하나 더.
갔다.
아, 아, 방송 체질이야?
나이스.
역시 방송 체질.
중 안 보임? 저 중 뽑까요?
내 활주 마당 안 본다.
맞아.
아, 포크, 포크.
포크.
어, 뭐야? 아, 저기.
포크 체크해라.
후방 나왔다.
똑바로 해, 똑바로.
나이스.
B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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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가.
라스트 하나.
이 층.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폐기! <laughs>
아하! 좋다! <laughs>
굿.
됐어, 됐어. 잘하고 있어.
아, 좋다, 좋다.
무난해, 무난해.
화이팅!
오케이.
아니다.
천천히 가도 돼.
응.
오케이, 오케이.
내 샷발이 없어. 그냥 폭 빼고 그냥 샷발을 밀어도 돼.
응, 할 수 있다.
어이없게만 죽지 말자.
그래, 쓰레기처럼만 죽, 안 죽으면 돼.
나 찌부, 찌부 먹었다.
뭘 뺏고 먹고. 야, 야, 일 층 먹었다, 그래.
중전진.
중지.
나이스. 야, 비, 야, 울배, 울배, 울배 또.
B방 작, B방 개, 개피.
아, 울베 뒤치기, 울베 뒤치기, 짤, 삐짤, 삐짤.
오케이.
중뒤치기.
야, 중기 팔 점.
아, B가,
나이스.
정청 폐기.
B가, B가, B가.
아, 권총.
가자.
적배 하나.
음.
이 층 짤.
나이스.
나이스.
나 B 들어왔다.
야, 야, 차, 차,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굿.
아, 야, 다 대체질이네.
좋아.
씨, 갈 수 있다.
좋다, 좋다.
활주로 가자, 활주로. 활주로 가자.
활주로, 활주로.
아. 깨문 뚫지 마.
예.
응. 그냥 바로 민다.
아, 바로 뒤야. 그냥. 웬만하면 빼빼로 타죠.
고고, 고고, 고고. 패기, 패기. 쫄지 마.
인전지 안 보이고. 뚫면 뚫렸다.
오케이. 낙지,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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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아, 안 뚫렸다, 안 뚫렸다.
어.
뚫면 안 뚫렸다.
들어와줘, 들어와줘.
아, 경비, 경비, 경비.
티 하나.
꼬리 쪽 있다, 꼬리 쪽. 꼬리 쪽 하나.
설대 중방.
포컨, 아씨. 포컨 하나 빠졌다, 포크로.
이 층 소리.
울베로 갔다, 울베 하나.
내가 이 층 보겠지, 놀부.
어.
살짝, 살짝, 살짝.
이 층 하나 짤.
하나 더 있다, 하나 더, 하나 설대, 붕어.
왼쪽.
까비.
아니, 까비?
나이스.
꼬리, 꼬리.
실제로 나온다.
꼬리 뒤쪽, 빼빼로 쪽 하나.
활주.
둘이다.
둘.
야, 하나.
에헤, 권총 팩 깐다, 씨.
<laughs> 좋아, 좋아. 그냥 죽으면 안 되지.
아, 좋다. 그래, 남자다, 씨.
어, 패기 보여줘야지.
오케이, 오케이.
아. 푹 조심.
음.
이번에 천천히 갈게. 나 삐비치기 좀 보고 갈게.
어.
전진, 포크 전진.
충전지.
맞아.
오케이.
아, 저 캐피.
마당 하나 짤.
나이스.
맞아, 맞아. 자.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자, 적배, 짝방 있다, 짝방 있다.
에헤이.
짝방포.
B 간다, 이거. 짝방.
유택 쪼고 있어요. 대각.
이 층, 이 층.
아, 아, 너무 늦게, 늦게 들어갔는데.
어, 에헤이.
B를 바로 가줘야 돼, 바로.
음.
아, 내가 얼굴 탔다, 이번에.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화이팅. 아, 중, 중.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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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폭탄 줘.
깨문 깨주고, 활주로랑 이 층이랑 다 같이 들어가.
오케이. 깨고 깬다.
짤.
아.
어, 야, 삑삑살이, 삑삑살이, 삑삑살이.
적배 하나. 아, 감사.
들어간다. 고, 고.
실패 들어간다.
중, 중팔점 반.
맞아.
적배 쪽으로 하나. 이 층으로 하나. 이 층 하나 탔어요.
적배 쪼고 있다.
맞아, 맞아.
나 빼빼로 간다.
이 층?
적배 왔다. 짤. 적배 짤.
이 층 하나 있다.
라스 이 층.
나 이 층.
빨짝.
활주. 아, 이 층.
아니야, 이 층, 이 층. 나이스.
나이스.
아, 좋다.
좋아, 좋아, 좋아.
방어, 방어.
파이팅.
아.
찌, 나 찌부 낙하할게.
야, 방어가 더 쉬워. 이겨, 이겨, 이겨.
네.
오케이.
찌부 낙하해서 낚시할게.
오케이. 나 A 안에서 본, 아, 내 그거.
응.
아니다, 내 A 안에서 볼게.
오케이.
저 B 봐요.
어야.
씨발 둘인데, 지금.
저 빠짐, 빠짐.
나 찌부 낙, 가. B 조심, B 조심, B 조심.
저 B 들어가요.
맞아. 활주로 사운드 있다.
오케이. <clears throat> 나,
B 빼도 되겠다. B 빼도 돼.
오케이, 오케이. 저 빼요.
나 마당 보고 있다.
얘네 완전히 속도를 늦췄는데?
아, 중, 중, 중 백업.
둘이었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하나 짤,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아, 빼빼로스나, 빼빼로스나, 적배.
포크, 포크 뒤. 페페로스나의 포크 뒤.
기다려.
응.
포크지랑 페페로 스나자.
아, 오케이. 어, 포크 하나.
오케이, 나 체크.
나이스!
나이스.
야, 페페로 스나.
좋았고.
나 폐기 간다.
어, 가.
오케이. 야, 스나 아니야, 스나, 스나 맞네.
미안해.
어, 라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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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플이다, 라플.
아, 라플이야?
미안해.
어.
어, 아니, 좋았다, 좋았다.
야, 뒤질래. 내 거라고. 다 박았는데, 씨, 어?
놀바.
도와준 거야.
니가 뒤질 뻔했어.
너 죽을까봐.
<laughs>
아니야, 살 수 있었어.
야, 가자, 가자.
나 찌부 탄다. 아, 중 나왔다, 중 나왔다.
네. 아,
중셋.
아, 활주로 진입, 활주로 진입.
중셋, 중셋.
중 질러요. 활주로 진입.
질러요.
중셋.
중세 지력을 질러요, 지금.
음.
B 들어오면 좋겠다.
나 울베 간다.
아, 있을 거야.
B 들어가겠다.
이 층 둘. 이 층 둘, 이 층 둘.
어, 뭐야, 삥. 아, 울베, 울베 하나.
B 들어왔다.
이 층 둘.
B 하나 있고, B 하나.
이 층 빠졌다.
아, 뚜샷 됐어요, 뚜샷.
B 하나 있다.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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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아, 둘샷 됐어? 둘샷 되니까 도망갔다. 아, 씨발.
까비.
쏘리, 쏘리.
나 이번 포크 계단 본다.
중폭 요번에 까줘라.
네.
나 포크 계단 본다. 포크 밑에 계단.
오케이.
계단에서 본다. 포크 먹어.
활주로 후방 본다, 그럼.
전진할게요, 좀.
오케이.
오케이.
포. 나이스. 하나 더.
제 빨점.
활주로 하나 진입. 마당 진입했다.
맞아. 나 활주로 간다.
나 빠진다.
A 간다.
네.
A 들어,
나 A로.
아, 하나, 하나밖에 안 왔다.
A 들어왔다 그랬다.
나 A.
나 뒤치기 중.
개탕이, 내랑 자리 바꿔.
오케이.
지금 포즈 유지해, 그냥.
오케이.
이 층에 빙, 찌부, 찌부, 찌부 소리.
맞아.
활주 진입 라플 하나 있다.
맞아. 이 층 째줘. 스나 한 명이.
내가 내가 짤게, 내가 짤게.
내가, 내가 활주로 쬐게. 어.
나 마당 쨘다.
찌부쩍 소리 많아요.
어야.
활주로 사운드 하나.
연마.
맞아.
아직 빨점 하나도 안 떴다. 나이스.
나이스.
사다리 하나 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짤.
뒤치기. 짤.
활주로 들어온다.
마당 들었다. 나이스.
나이스 짤.
어, 가자.
자, 자, 쪼여, 쪼여.
찌부 찌부. 나이스.
나이스.
아, 좋다.
좋다.
<clears throat> 좋다, 좋다.
좋다, 좋다. 나 이번에 한번 나간다. A 맞다. A.
맞아, 맞아. 붕어 너무 나가지 마.
아, 저 빠질게요.
나이스 짤.
반, 마당 반, 마당 반.
맞아.
저 A 안 들어가요? 아니, 저, 예.
아이, 들어오지 마. 어. 깨문나. 아, 이거 사다리 폭 가면 대박인데.
이 층 칼자.
아.
아, 진짜, 아씨.
A 안에 폭.
떨어져.
내 폭이 없다.
아, 나도 여기서 못 가네. 내가 활주로 보고 있다.
음. 좀 봐줘.
포커 쓰레기, 포커 쓰레기 하나.
중 하나야.
맞아. 한번 찔를게, 나.
포커 안에 있다, 포커 안에 있다, 포커 안에.
아, 사다리.
이씨.
아, 중. 중둘.
맞아.
중셋.
나이스. 와, 까비, 까비.
B방 하나 더.
쓰레기, 이거 쓰레기, 쓰레기, 쓰레기.
안에 있어, 안에, B방 안에.
중, 중 하나 있고.
응, 오른쪽 있다.
아, 뒤치기. 아, 씨.
아, 까비.
아,
까비.
아, 사운드, 사운드 잘못 들었네.
수압이 늦었다. 쏘리, 쏘리. 아, 씨.
까비, 까비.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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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뒤치기일 것 같더라.
밤 열 시가 지나면 미성년자는 사용할 수 없습니다.
나 찌부 나, 아, 아니다.
내가 낙하할게.
청소년 여러분은 종료하고 귀가해 주십시오.
B 봐줘. 활주 하나.
아니다.
아.
중 나가지 마. 폭 날라오네.
활주로 중 사운드.
찌부 한,
지브발.
이 층 칼자. 이 층 칼자. 칼자. 아, 좆됐다. 이 층 올라왔다.
밤 열 시가 지나면
이 층 올라왔다.
오케이.
미성년자는 사용할 수 없습니다.
아, 피 삼.
청소년 여러분은 종료하고 귀가해 주십시오.
삐 버린다.
이 층에 삥, 삥 하나. 에헤이.
포크 둘.
음, 찌부 있다, 찌부.
포크 셋, 포크 셋, 포크 셋. 포크 셋.
와, 이거 못 땄어.
왔다. 왔어, 왔어, 왔어.
오케이.
나 울베?
뛰어라, 제발.
여기 진입 모른다. 안 봤다.
음.
나 걸어서 전진 간다, 따여도.
음.
아, 씨발, 또 까네. 쏘리.
나이스.
와, 존나 많아, 씨.
까비, 까비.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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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잘했어, 잘했어.
중 가지 마. 중 나가지 마.
한 번 더.
예.
됐어, 됐어. 잘하고 있다.
파이팅.
얘 완전 속도 죽이니까.
폭 다 까고 오니까.
요번, 요번 판 따, 따면은 우리가 중 찌르자, 다음.
활주 삥, 활주 마당에 삥 까놨다. 삥, 삥.
맞아.
활주 마당에 포.
아, 중 개피, 포크.
에헤이.
중을 안 봐도 된다니까.
이 층, 이 층 있다, 이 층.
네.
백업이 안 되잖아. 나 피 칠.
이 층 하나 짤.
나이스.
나 중으로 빼고 간다, 이 층 버리고.
응.
어이.
B 한 명 나랑 교체하자.
맞아.
나이스!
이 층 하나 있다.
떨어.
이 층 하나 있다. B 하나 있다.
아우, 씨발, 떨어졌다. 이 층에서 떨어졌다.
아니구나.
A 안에.
아.
아, 이 층 하나. 짤! 이 층 짤!
나이스.
A 하나 하나 있고.
A 안 해?
어.
어.
맞아.
포커 모른다. 천천히, 천천히. 사운드 흘리지 마라.
아, 흘려도 돼.
A야.
아, 세트 안 붙었어.
아씨. 아. 머리, 차, 차.
어, 설때 붙으면 말해줘.
절대 아직 안
설대 붙었는지 못 본다, 우리 아직. 이 층, 여기 계단에 하나, 여기 걸쳐있다, 하나.
응, 계단 있다.
어, 그냥 폭 날려. 나이스.
야, 니가 죽으면 안,
아, 들어가면 안 되지.
에헤이.
까비, 까비. 할 수 있다. 이 거인지 모른다. 안 해.
와, 아깝다.
아.
스나, 스나.
비 가겠네.
까비.
에헤이.
에이.
미리 싸부지.
응.
됐어, 됐어.
들어가면 안 됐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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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괜찮다, 괜찮다. 그래. 지면 지는 거고, 이기면 또 이기면 된다.
가자, 가자.
언제부터 그렇게 쿨했어?
괜찮아, 해.
가자, 우리 와니까 괜찮다.
그래, 우리 괜찮아.
나 중 아예 안 나가요.
중을 그냥 내줘. B는 아예 안 오네.
아, 너무 지공으로 온다.
나 아예 울베에서 본다, 그냥.
응.
울베에서 이 층 본다, 나.
중선.
실각 하나.
이 층에 그거 각도기 날라왔다.
활주로 진입.
어이.
활주로 진입 둘.
나 이 층 보고 있다, 울베에서. 이 층.
자, 이 층하고 밑에 하나 있다.
음.
나 울베로 빠진다.
활주로.
나이스.
활주로 앞에 하나. 활주로 앞에 하나 있다. 안 들어온 거.
아니.
아, 이거 그냥 안 가야지.
저 이 층 볼게요. 깨문 앞에 하나.
탄주 A로 백업 가. 탄주 A로 백업 가.
아, 미쳤다.
이 층 끄마 빨려 들어가지 마. 빨려 들어가지 마.
이 층 사다리 빠졌어요.
활주로 앞에 하나.
밑에 하나 있고.
아, 나 울베 보고 있으니까 빨- 빨려 들어가지 마.
활주로 앞에 하나 있어. 활주로 진입한다. 아씨! 아, 와리 치다가 뒤져.
팔점.
통 온다. 나이스.
하나 더 있다.
맞아. 체크, 체크.
삥.
중 둘이다.
이거 못 들어, 이거.
A만 잘 막아라.
음. 활주로로 하나.
활주로 온다.
A 마당?
아.
아, 진짜.
야, 이 층, 이 층 들어왔다, 들어왔다. 낙하, 낙하, 이 층 낙하.
아.
낙하, 이 층.
나이스!
아,
나이스.
좋아! 붕샷!
그렇지, 그렇지,
좋아,
샷.
그렇지.
붕샷.
붕샤.
야, 나갈까, 우리?
아, 나이스.
아니, 아니야. 그냥 하던 대로 해.
아, 막판 자르자, 자르자.
괜찮아. 하던 대로 해. 그냥 하던 대로 해.
쟤들, 쟤들 뭐 어떻게 할, 어떻게 할지 모르네, 지금. 팔점 두 개.
팔 점 두 개.
빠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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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르다.
중 찔렀다, 중 찔렀다, 중 찔렀다. 중 찔렀다.
확인, 확인.
어, 야, 와, 누구? 누구 나고.
아, 아, 뭐 있냐. 아.
에이.
아씨,
까비.
됐어.
까비, 까비.
깜짝이야.
됐어. 괜찮아. 괜찮아.
수고해요. 네.
예.
수고, 수고.
우리 맵에서 개 찢으면 된다.
그래.
<laughs>